해야지. 여기서는 이 실내에서는 트레이서가 별로 활약을 잘 못하더라고요. 스킨 깐지. 저격 있다, 저격.
죽음을 맞이해라.
뒤치기 가야지. 바로 먹히네 근데. 저격 죽이러 합시다. 저격 왼쪽에 있어, 저격 쪽에서. 아, 패드립 시도되네. <laughs> 라인하르트가 아주 그냥 저돌적이야. 멋있어. 궁 썼다 쟤. 우리 어딘지 보인다. 막 듣지 막 들어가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 야, 여기만 있을게요. 일단은 쟤네 궁 곧 끝나니까. 깜짝이야. 아, 죽겠는데 이거. <laughs> 아, 궁이 얼마지 지금? 나 궁 몇 퍼지? 95% 다 썼다. 궁 한번 제대로 갈기자.
지옥에서 돌아왔다.
궁 한번 오지게 쓴다. 잠시만요. 저기 어그로가 있어갖고.
이리 와서 거점을 지켜.
아, 지금 큰일났네. 쟤네도 리퍼 있어? 다 죽어. 죽어 새끼들아. 나이스. 그렇죠. 이게 리퍼죠. 리퍼 이 맛에 하는 거죠. 리퍼 이 맛에 하는 거죠. 가만히 있자. 공국인데 좀 채워주고 해서. 바꿨네 제 위도우에서.
可以挡住他们。
이제 괜찮다.
우리 거네. 나이스. 야, 잘한다.
자, 어디까지 했더라?
개열심히 도망가네. 뭐야 이 새끼. 아 미친 1인공 뭐야? 나한테만 그래. 뺏겼다 이거는. 리퍼 또 있네요 나 말고.
아직 모자라.
쟤도 리퍼 2명이다. 아 위도 바꿨어. 내 위도만 노려가지고. 아 기분 상했나 보네. 050%?
기다려봐.
멍청한 자식. <laughs> 붙으면 개노린다. <laughs> 와 리퍼 궁 대박 들어갔다. <laughs> 와 good good good. 너무 행복해요. 뿅뿅. <laughs> 역시 리퍼지 이 맵은. 좁은 맵은 도망도 못 쳐요 여기서는. 여기 리퍼 좋아. 여기는 넓어서 이게 좀 좋더라고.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상대방도 트레이서 안에 있긴 아까 보니까. 바퍼 씌우기.
답답해.
바퍼 씌우기.
심판의 시간이 다가온다.
또 갑시다. 겐지 힐러도 있고 지순이 정크랫 앞에 누구 온다. 맥크리. 야, 그게 다 캤냐 그게 상식적으로. 야 또 얘네 패드립 치던 애네. 아씨 닿네. 아 다 이게? 아씨 안 닿을 줄 알았는데. 거리를 잘 못 재겠어. 안 충분히 안 닿는다 생각했는데 그냥 닿는구나. 그 우리 팀 잘한다. 리퍼 2개 다 전설인가요? 네, 리퍼 2개 저 전설 뜨고 전설 샀어요. 리퍼 전설 스킨 3개예요 지금. 그 기타 들고 있는 거 2개랑 그 2개 나왔고.
나이스. 피 먹으러 가길래.
훨씬 낫네.
그리고 하나 산 게 이제 역병의사 샀습니다. 연두 색깔. 어디였어요?
적을 몰아내야 돼.
잘 찬다? 그렇지. 피 좀 먹고 갈까요, 이제? 기다렸다가. 자.
다시 싸워볼까?
팔아?
자, 어디까지 잡았다.
아, 안 죽었네? 나이스! 죽어야지. 저격이 있네요, 위에.
다시 싸워볼까?
저기 위에 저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트레이스 어떻게 올라가지? 아, 깜짝이야.
조금만 더 버티자. 시간 딱 맞췄어.
<laughs> 피도 먹고 두 명 잡았다. <laughs>
아주 좋아.
여기 또 있다, 얘.
자, 어디까지 하더라?
아. 헝. 어? 아, 나 23kill. Kill 대많이 먹었네. 야. 아이, 재밌어. 역시 이 맵은 그거라니까. 딱 그 맵에 좋은 게 있어요. 무기가 이렇게 센가요? 직접 해보세요. 총 졸라 약한 것처럼 느껴져요. <laughs> 이게 직접 해보면 총이 그렇게 세게 안 느껴져요. 우리 팀 아닌가? 제대로 놀아보자. 와, 미친. 환경 요소로 처치 10, 아, 처치 3회. 처치기가 40. 잘만 하면 너무 좋아.
강화 중.
와, 멋있다, 이거. 와, 건담이다, 건담. 우와.
4, 3, 2, 1.
마덜러시아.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
얘도 되게 단단해, 되게. 쉴드도 많고, 몸에. 단점 사거리 좀 약하죠.
적을 쫓아주세요.
왜 못 맞추냐. 얘는 좀 특이하게 맞아야 돼. 쉴드 까고 맞아야 돼. 쉴드 키고 맞으면은 공격력이 올라가는 이상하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좀 죽어라. 와. 아, 다 죽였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
에잉? 벌써 공이 돌았어?
들어가시.
쟤도 공 돌았네?
다시 가볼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최대 충전.
최대 충전. 제기라 겁나 세네. 궁 이제 거의 돌았다. 그리고 궁 되게 빨리 도네, 쟤네. 저 난사 맞아? <laughs> 난사가 왜 이렇게 많이 잘 맞냐?
끝나지 않았어.
석양이 진다.
이분구 기여시간 9초인데 금메달이야? 위험한데.
석양이 진다.
죽여라! 아, 쟤네 궁 또 돌았어. 말도 안 돼. 아, 저 새끼 궁 두 번 썼어. 쟤네 OP각인가? 아니, 쟤네 뭐 저래?
연습이 완벽을 만들.
우리 한 명 나갔구나. 한 명 나갔어. 뭐야, 5대6이었어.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제게 모이십시오.
아니, 세상에, 말도 안 돼. 두 번째 맞췄다, 이거. 아, 와, 잘하네.
영웅은 죽지 않아.
들어가지 못해, 들어가지를.
방벽 씌웠습니다. 가세요.
<laughs> 여기까지 나서 노는데 안 죽네. 아, 이거 달아놨구나, 이거를. 안 죽더라, 되게. 왜 이렇게 안 죽나 했는데 저게 고슬 달아놨구나. 한 명 안 들어오네, 끝까지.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바스티온 가겠습니다. 이발, 내 고릴라 죽여버려야겠다. 핑크.
똘킹님 성인이세요? 아니요, 저 미성년자예요.
5,
저 중3이에요.
3, 2, 1.
성인처럼 보였나 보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끝까지 안 들어오네. 아, 무서워. 여기 괜찮은데, 여기? 좀만 더. 여기다, 여기, 여기.
거점이 활성화되었.
<laughs> 좋아, 괜찮아. 이거 봐, 아무도 몰라. 근데 먹혔네, 오히려. 근데 우리가? 차지한다, 차지한다. 아무도 안 지나가네? 씨발, 뭐야.
거점을 차지합니다.
저 점령한다, 이거. 아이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좋아. 아무도 몰라. 그렇지. <laughs> 너 치사한 거 같아. 얍시.
석양이 진다.
아, 미친놈. 아! 우와! <laughs> 아, 부조화 이곳을 개빨리다, 내 피. 아, 보고 있었구나. 어, 저거에 죽었어? 아, 바로 죽었네, 우리 팀. 이제 누구, 야스터이한테. 야, 우리 4대 5대 잘하고 있네. 한 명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 저거 누구야? 제네사다.
들어가시오.
저거 먹히겠는데, 저거는 이번에. 실 깨버리자. 어, 안 먹히네, 우리 4대 5인데? 잘하네. 야, 4대 5를 지냐, 너네 설마? 좋아. <laughs> 자살했다, 저 새끼.
이건 좋지 않네요.
좋아. 앞에 누가 있는데? 젠야타다. 아, 또 저 새끼야? 와, 아, 이게 딜이 나오는구나. 무자의 구슬 막아주면. 얘한테 죽네? 보자, 한번. 와, 존나 세. <laughs> 아, 젠야타 저렇게 되는구나. 딜이 엄청 밝히네요.
영웅은
50% 들어간다고요? 와, 미쳤다, 딜. 아, 가비켜, 그냥. 가비켜, 새끼들아. 나와, 나와. 뭐야, 저 새끼 저거. 씨발, 다 죽어, 그냥. 조졌다. 아! 점령 거의 다 했는데, 지금 점령 거의 다 했는데, 점령했다! 나이스! 4대 5대 5대 6 이기나요? 가자. 딜 되게 세네, 젠야타가. 젠야타 좀 연습 좀 해볼까? 괜찮은데? 맞아, 맞다리 뜰 줄은 몰랐어, 서포터라서.
석양이 진다.
아, 안됐다. 아, 나와, 씨발, 나와. 거기서 나와, 이 새끼들아, 나와! 아, 전면 또 했네. 그렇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위도우.
2명 동시
뭐야, 한 거 없는데?
엄호해주세요. 점령 중입니다.
아, 또 젠야타야? 초 점령한다! 다 죽어, 씨발.
동시
<laughs> 나와, 이 새끼들아, 나와! 어딜! 어딜, 그냥! 우리 거점이야!
2라운드
나와, 이 새끼들아. <laughs> 좋았어. 아, 나 아직도 안 들어왔어. 화면 안 들어와. 오늘 오픈해갖고 이거 사람 많을 텐데? 사람이 없네?
아쉬워, 아쉬워. 화면 안 들어와, 끝까지.
신출 기물이 뭔지 보여주마.
이걸 딴 애 하자. 솔저 하자.
이 시간부로
5, 4, 2, 1.
안 들어와, 끝까지.
3라운드.
엔질거리지 마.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뒤에서 잘하네요, 상대방. 내 스킨 다 주고 싶다, 쟤한테. 내 스킨 나온 거 다 주고 싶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자살했다, 쟤. 뭐야.
이리 와서 치료받아.
아, 내 힐.
나 볼까요?
와, 개판이야, 개판.
거점 점령. 지원 바란다.
어잉? 나 못한 거 없는데? 뭐지? 저 한 명 안 없는데 이기네요, 진짜 우리가.
영웅은 죽지 않아.
더시지, 저거. 나이스. 똘킹님 한 개 감사합니다. 아, 방금 한 거 없는데.
체력 지원.
아, 저리 가. 돼지야. 아, 씨. <laughs> 진짜 끝까지 절대 안 죽네. 상대편에 더 있어요? 한 명 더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기고 있어.
나도 이제 늙었고.
궁 얼마 안 남았다. 미사일 이거 근접을 쏘면 안 돼요. 저까지 맞아요. 고리를 딱 붙어 있어갖고 안 쏜 거예요. 힘들었다.
아, 제기랄.
아, <laughs> 제 얘기랄. 풀렸네. 이게 어떻게 풀리는 거지?
응급처치 완료. 목표를 포착했다. 표적투성.
2명 동시 처치.
고, 젠야타 나이스. 그렇지.
석양이
그냥 도망가자.
완수.
좋아요. 아, 점령했다 우리가. 41대 41 나이스.
이거 좋지 않네.
고마.
아, 또 얘야? 아, 새끼 왜 이래. 나만 노려. 저리 가! 또라이 새끼야. <laughs> 나 잡았다. 저거 누군지 몰라도. 파라가 잡았네. 나 피해 별로 없는데.
응급처치 완료.
또라이 아냐? 고릴라 이상해. 맞았다.
안전하게 가자.
아, 얘 노래 쏘면 죽긴 해. 그래도 쏘면은 경험 궁극기도 차고. 쏘기 싸야 돼요 이거. 아니, 안 쏘면 안 돼. 안 죽는다. 아, 죽겠다. 아, 아이고, 오케이. <laughs> 어, 살았어.
좀 낫군. 목표를 포착.
씹새들아!
깔끔 거점 점령 중. 지원 바란다.
씹새들아 다 죽어라! 나이스. 점령!
현명한.
윈스턴 궁극기 잘 채워주네. 어딨어? 나이스! 이겼다! 5대6을! 와, 키멜님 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5대6 이겼네. 한 명 없는데. 끝까지 없었는데. 한 명 없으면 엄청 불리한 거거든요, 사실. 키멜님 2개 2개 감사합니다.
플레이.
파라 아까 날려버린 것 때문에 떴나보다. Airborne 뜬 거. 궁 잘 썼나? 뭐 있죠, 여기서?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야, 이러니까 이게 상대방이 한 명 있든 없든 간에. 아, 키멜리 초콜릿 22개 다음에 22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